하루가 영원히 반복되어도 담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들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한결같이 계시네. 하늘의 나무가 손을 흔들고 햇살이 사람의 입을 맞추는 고운 향기가 가득한 날들도 주의 사랑을 기대 안에 저 너머 영원한 나라 당신의 영광을 보이는 그날 이 길의 끝에 마주할 가장 아름다운 당신은 우릴 자유케 하시네. 하루가 영원히 반복되어도 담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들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한결같이 계시네. 하늘의 나무가 손을 흔들고 햇살이 사람의 입을 맞추는 고운 향기가 가득한 날들도 주의 사랑을 듣네. 풍성한 사랑을 듣네. 기대하네 저 너머 영원한 나라 당신의 영광을 보이는 그날 이 길의 끝에 마주할 가장 당신을 기대하네 저 너머 영원한 나라 당신의 영광을 보이는 그날 이 길의 끝에 마주할 가장 아름다운 당신은 우릴 자유케 하시네. 우리는 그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아버지 집을 향해 가네. 우리는 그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아버지 집을 향해 가네. 우리는 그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아버지 집을 향해 가네. 아버지 집을 향해 가네. 기대하네 저 너머 영원한 나라 당신의 영광을
우리 행복합니다.
레베카 5년 살았는데
타이베이로 떠납니다.
보니까.
와, 타이베이로 떠나요.
근데 이제 거의 1년은 받은 집은 있는데.
안녕.
당신은 기대하네 저 너머 영원한 나라 당신의 영광을 보이는 그날 이 길의 끝에 마주할 가장 아름다운 당신은 우릴 자유케 하시네.
안녕하세요. 셀리 집사님의 아들 김찬영입니다. 저희는 지난 1월 19일부터 28일까지 9박 10일 동안 대만 타이중에 있는 따리교회로 학생 봉사대를 다녀왔습니다. 저는 이 대만 봉사대가 생애의 첫 봉사대였기 때문에 두려움도 많았지만 그만큼 감사한 일들도 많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별히 기억에 남는 세 가지 감사했던 일들을 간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걱정을 감사로 바꿔주시는 하나님. 봉사대를 준비할 때 저는 많은 것들이 막막했었습니다. 첫 봉사대였기 때문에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도 몰랐고, 특히 언어의 장벽과 아이들의 종교의 차이에 대한 걱정이 많았습니다. 아이들이 우리를 낯설어하진 않을까, 대화가 잘 통할까라는 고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봉사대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모든 걱정을 감사로 바꿔주셨습니다. 처음 만난 대만 아이들은 언어가 달라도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고 기쁘게 웃어주었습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에서 6절. 제가 걱정했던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이미 해결해 주셨고 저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가능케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봉사대를 준비하면서 제가 수없이 질문을 했었는데 친절하게 도와주신 전도사님과 친구들에게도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사랑의 씨앗입니다. 저희는 성경학교 전도회를 준비하면서 동시에 노방전도를 하며 초대장을 아이에게 나눠주었습니다. 그런데 전도회 첫날 한 아이가 엄마의 손을 잡고 교회에 찾아왔습니다. 교회에 처음 찾아온 아이의 이름은 커샤온이었습니다. 그 아이는 저희들을 처음엔 낯설어 했지만 성경학교 활동을 하면서 점점 마음을 열어주었고 마지막 안식일 날에는 남동생도 함께 데리고 와 교회에 뛰며 적응하는 모습을 보고 커샤온이 앞으로도 교회에 잘 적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전도회가 끝날 즈음에 대만의 두 여학생이 저에게 한국어로 적은 편지를 주었는데요. 편지를 딱 받았을 때는 행복하고 설렜던 것 같습니다. 알고 보니 모든 대원들에게 오빠, 언니라는 호칭만 다른 같은 내용의 편지를 주었습니다.
편지의 내용은 전대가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이 기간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내용을 적어주었는데 아이들의 마음을 알게 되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섬김을 소중하게 사용해 주셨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만남을 통해 사랑의 씨앗을 아이들의 마음에 또 따리교회에 심어주셨음에 감사한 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번 봉사대에서 저는 예배부장을 맡아 사회, 기도, 말씀해 줄 사람을 배정하였습니다. 매일 아침 다 같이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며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학생들과 교사인 선우영 전도사님께서 한 번씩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우리가 직접 말씀을 준비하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해서 매일매일이 주님께서 저희를 인도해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전도회 성경학교와 전도회가 시작하기 전과 끝난 후 목사님과 사모님께서는 피곤하실 텐데 운전을 해주시며 저희에게 대만 관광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비건을 해서 끼니 때마다 색다른 비건 음식을 먹을 수 있게 해주셨는데 한국에서보다 더 다양한 비건 음식도 많이 먹어보고 살도 찌고 왔는데 음식을 따로 챙겨주시고 음식을 차려주신 목사님과 사모님께 감사드립니다. 봉사대를 마치고 돌아보니 제가 한 일이 큰 일이 아니었고 또 특별한 능력이 있어야 할 수 있는 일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의 작고 서투른 손길을 아름답게 사용해 주셨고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해주셨습니다. 이번 봉사대를 통해 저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저희의 작은 섬김도 누군가의 삶에 큰 행복이 될 수 있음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귀한 경험을 봉사대 기간 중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봉사대원들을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신 따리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양희원 목사님과 현아름 사모님, 그리고 저희를 지도해 주신 나태규 전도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후원해 주신 모든 별내교회 성도님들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 받은 이 사랑을 기억하며 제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고 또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학생 대만 봉사대의 지도교사로 참여한 진선우입니다. 이번 학생 봉사대는 제가 작년 반년 동안 있었던 대만 따리교회라는 곳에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번 봉사대를 준비하면서 우리와 다른 대만의 문화적 배경, 그리고 말이 다른 언어적 문제로 인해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국내 봉사대 준비를 할 때보다 두세 배의 시간 그리고 노력이 필요했기 때문에 저희는 많은 시간을 들여 준비를 했습니다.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른 곳에서 봉사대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가서 무슨 상황이 생길지 몰랐기 때문에 더 많이 기도하며 시간을 들여야 했습니다. 여러 방면에서 생각하고 준비를 했지만 어떠한 변수가 생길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준비하고 또 철저히 준비하고 그 다음에 기도를 했습니다. 이번에 간 따리 교회는 정식으로 조직된 교회가 아닙니다. 아직은 자립하지 못하고 다른 합회 그리고 교회들의 도움이 필요한 예배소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양희원 목사님께서 PMM 선교사로 7년 동안 봉사해 주시고 계셨습니다. 대만에는 약 98%의 중국에서 넘어온 한족과 2%의 원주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2%의 원주민들이 주축인 교회가 따리교회입니다. 그리고 최근 몇 년 동안 목사님께서는 따리에 있는 대학교를 통해 대학생들과 함께 선교를 하고 있었지만, 제가 작년 반년 동안 있으면서 경험한 따리교회는 어린이 선교를 하기 위해는 너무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오히려 어린이 선교와는 정반대의 장소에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환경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한국에서부터 걱정이 너무 많았습니다. 우리 대원들은 그곳에 가서 성경학교에 참석할 친구들을 찾아야 했습니다. 교회에는 어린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원들은 주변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다니며 그리고 한국과 해외에서 유명하는 캐릭터 옷을 입고 아이들과 사진을 찍으며 홍보 티켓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는 매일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준비한 것을 아무것도 못 보여주는 것이 아닌 그곳에 있는 아이들과 친구들에게 전달하고 후회 없이 갈 수 있도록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경학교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전에 나눠준 홍보 티켓을 보고 참여한 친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다니던 친구가 자기 학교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하여 학교 친구들을 데려오기도 했습니다. 또한 교회에 잘 나오지 않던 친구가 매일 빠짐없이 늦지 않고 참석하는 모습을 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곳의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 덕분에 우리가 나누고 싶었던 것을 모두 나누고 왔습니다. 저는 여느 봉사대가 그렇듯 이번 봉사대도 대만의 하나님을 전하러 갔지만 오히려 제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느끼고 온 것 같습니다. 대만이라는 불투명한 상황에서 하나님만 믿고 갔지만 하나님의 믿음의 응답만 받고 온 것 같습니다. 믿음을 보여주려고 갔지만 믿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번 봉사대에서 가장 많이 읽었고 얘기했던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드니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저는 봉사대에 갈 때 그렇게 큰 믿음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냥 간다면 어느 봉사대가 그렇듯이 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참여했습니다. 그러한 약한 믿음에도 하나님은 큰 믿음을 보여주셨습니다. 나아가 지난 반년 동안 제가 대만에서 했던 노력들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보여주셨습니다. 10일이라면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는 시간입니다. 그동안 익숙했던 학생의 입장이 아닌 교사의 입장으로 있으면서 긴장도 많이 하고 실수도 많이 했습니다. 같이 있으면서 서로 부딪히기도 했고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저에게 믿음을 보여주셨고 옆에 있는 동료 대원들을 믿었습니다. 참 감사한 것은 이런 마음으로 지낼 때 우리는 서로의 실수를 채워줄 수 있었고 하나님은 우리 개인에게 믿음을 채워주셨습니다. 우리 별내교회가 이제 학생봉사대를 떠나온 따리교회는 당장 오늘이라도 우리가 가기 전처럼 어린이와 학생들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성경학교 때에는 따리교회에 출석했지만 성경학교가 끝나자 재미가 없어서 교회를 더 이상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봉사대를 통해 저는 그들이 하나님을 한 번이라도 경험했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 감사한 것 같습니다. 저는 내가 믿은 하나님이 그들이 잊지 않게 될 것이라고 믿고 계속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따리교회의 선교는 아직 현재 진행형입니다. 별내교회의 학생 봉사대는 끝났지만 따리교회를 위해 모든 별내교인 분들도 계속해서 많은 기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안전하게 모든 일정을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학생들도 그렇지만 저 역시도 이 해외 봉사대를 가는 것이 처음이었기 때문에 이 준비 기간부터 많은 긴장과 걱정이 있었습니다. 대만이라는 나라는 전체 인구의 3% 정도만 기독교이고 나머지 대부분은 민간 신앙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대만을 지나가다 보면 길거리에서 심심치 않게 여러 신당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민족성 자체가 이 일본 사람들이랑 되게 비슷해서 좀 굉장히 소심하고 다른 것을 배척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이런 곳에서 우리가 말도 통하지 않는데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정말 많은 걱정이 되었던 것입니다. 제가 봉사대 기간 내내 우리 학생들에게 가장 많이 이야기했던 성경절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제가 이번 봉사대에서 가장 크게 느낀 것은 우리 학생, 청소년들은 믿어주는 만큼 성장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제 걱정과 우려와는 달리 우리 교회 학생들은 스스로 모든 일들을 너무나 잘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봉사대에서 했던 것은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설교하고 믿어주는 것뿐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예배를 드릴 때 사회부터 기도, 말씀까지 모두 학생들이 준비해서 진행하였습니다. 말씀을 제가 학생들한테 맡겼을 때 제가 맡겨놓고도 이 학생들이 과연 잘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학생들이 준비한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의 솔직한 신앙을 나누는 모습을 보고 정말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두 번의 국내 봉사대의 경험이 있었던 학생들이 주도해서 그동안 어린이부 집사님들이 준비해왔던 어린이 성경학교를 이 현지 열약한 환경에서 거의 비슷하게 재현해내는 것입니다. 풍선을 불고 간판을 꾸미고 율동, 찬양, 교과 이 모든 것을 학생들이 너무나 훌륭하게 해내는 것이었습니다. 이 학생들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동안 이 별내교회에서 보고 배웠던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생 전도회도 마찬가지로 찬양부터 모든 활동, 준비와 진행을 학생들이 맡아서 하였습니다. 저는 이런 학생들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두근두근 거렸습니다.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서 이 어린 학생들이 재림교회의 주축이 되었을 때 우리 교회에 정말 희망이 있지 않을까? 10대의 소중한 시간을 헌신해서 하나님께 바친 이 학생들이야말로 우리 교회의 여호수아와 같은 지도자가 되지 않을까 심장이 뛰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이 학생들이 지금처럼 교회에서 뛰놀고 여러 사역들을 같이 감당해 나간다면 우리 별내교회가 정말 부흥할 수밖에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성도님들께서 우리 학생들을 믿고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또한 정말 감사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새로운 영혼들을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노방전도 티켓을 보고 새로운 가정이 어린이 성경학교에 참여했고 첫날부터 마지막 안식일까지 참여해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었습니다. 또한 교회에 온 6학년 2명의 학생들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대원들과 함께하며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전하기 정말 어려운 이 대만이라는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3명의 영혼을 보내주셨다는 사실은 저희 봉사대원들에게 엄청난 영적인 경험이었습니다. 특별히 이번 봉사대를 위해서 도움을 주신 많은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에서는 이 어린이 성경학교가 매년 진행되는 연례 행사지만 대만은 어린이 성경학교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재부터 시작해서 율동, 찬양 이 모든 것들을 다 대만어로 번역하였고, 별내교회 몇몇 성도님들께서는 어떤 분은 인쇄를 도와주시기도 하고 어떤 분은 현수막을 만들어주시기도 하고 어떤 분은 번역을 도와주시기도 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무수히 많은 성도님들의 격려와 기도, 헌신 덕분에 저희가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대만에 있는 이 목사님께서는 어린이 성경학교 자료를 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다른 교회에서도 우리가 만든 이 어린이 성경학교 자료를 통해서 지금껏 없었던 어린이 성경학교를 많은 대만의 교회에서 열고 싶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 성도님들의 헌신과 도움으로 인해서 단순히 한 교회뿐만 아니라 대만에 있는 모든 어린이들에게 성경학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번 봉사대는 성령께서 이끄셨고 이 성경의 말씀처럼 대만 땅에 있는 모든 어린이들에게, 학생들에게 복음이 선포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학생들에게 좋은 경험을 선물해 주신 따리교회와 별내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모든 목회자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학생들이 하나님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리며 사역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별별 뉴스 보고 오겠습니다.